전 세계 흥행을 이어가는 오징어게임2가 유튜브를 통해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했습니다. 이정재와 이병헌, 강하늘, 이서환, 조유리가 오징어게임 영상을 보면서 촬영 당시를 되짚어보는 형식이었습니다. 이병헌은 5인 6각 경기 장면에서 할 말이 많았습니다. 팽이치기에 실패해 자신의 뺨을 스스로 때리는 장면이었습니다. 저 장면을 찍을 때 실제로 세게 내 따귀를 때렸다. 감독님이 웬만하면 NG 없이 가자고 해서 3번 정도 갔던 것으로 기억한다고 회상했습니다. 감독이 걱정할 정도로 세게 때렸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. 그러면서 감독은 자신이 아플까봐 걱정한 게 아니라 멍이 들어서 분장으로 커버가 안 될까봐 걱정한 것이었다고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이서환은 이병헌의 팽이치기 장면에 대해서 선배님이 NG를 내신 게 팽이치기를 실패해야 하는데 너무 잘했기 때문이라고 뒷얘기를 공개했습니다. 이병헌은 촬영하기 몇 개월 전부터 그 팽이를 제작사에서 받아 빨리 묶고 던져서 성공시키는 연습을 틈틈이 했었던 게 촬영 때 도움이 됐던 것 같다고 속사정을 설명했습니다. 오징어게임 시즌2는 최소 1조 5천억 원 이상의 수익을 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. 공개 후에 이틀 만에 93개국 TV쇼 부분에서 시청률 1위에 올랐습니다. 흥행 속도가 시즌1 때보다 훨씬 빠릅니다. 강스라이팅 자막뉴스입니다.